안녕하십니까. 오늘이 6월 23일입니다. 6월 23일이고요. 우리 대양목재 전시장입니다. 여기는 대양목재 전시장이고요. 전시장 입구에 큰 기둥이 있습니다. 이렇게 나무 두 개 큰 기둥이 있습니다. 제가 여기 딱 들어오면 우측에 대양목재 전시장, 전시장이고요. 또 여기 대양목재 여기는 할인 코너, 여기 대양 할인 코너입니다. 여기요, 여기는 대양목재 경매장입니다. 경매장. 제가 경매장을 오픈 준비하고 있습니다. 6월 말일쯤 되면 오픈할 겁니다. 경매 제가 누구나 와서 나무 저렴하게 해서 할 수 있게 제가 오픈 기념으로 나무 원가 이하로 제가 경매를 한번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는 항상 좋은 나무 좋게 해서 잘 건조해서 경매해야 되겠죠? 바로 대개입니다. 자, 6월 말일쯤 돼서 경매할 겁니다. 직접 와서 보고 경매하세요. 대양목재에서 직접 경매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는 경매장입니다. 주차는 여기에서 주차되면 됩니다. 주차 시설도 잘 되어 있습니다. 주차 시설 잘 되어 있고요. 여기에서 쭉 우리 여기는 큰 대형 테이블 전시해 놨고요. 또 여기 있는 나무를 분리해서, 여기 있는 나무 분리해서 이쪽 옮길 겁니다. 여기 나무도 좋고 좀 나무 큰 거 작은 거 다 좀 분리해서 이쪽 옮길 겁니다. 이렇게 뭐 아기자기하게 많습니다. 여기가 경매장입니다. 여기가 경매장이고요. 여기 안에는 2200평입니다. 200평이고 요 밖에까지, 저 앞에까지, 밖에까지 한 300평 보시면 됩니다. 전체 부지는 1200평, 1200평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조그만 도마, 직접 도마 만들 체험도 할 수 있고, 도마 직접 와서 만들어 할 수도 있고, 만들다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. 여기는 좋은 나무 좋고 조그만 소품 이런 것도 전부 다 해서 저렴하게 뭐 1,000원부터 해서 경매를 갈 겁니다. 1,000원부터 시작해서 쭉 여기서 전시장을 해서 할 겁니다. 이 때문에 6월 말일쯤에 할 겁니다. 날짜는 한 이틀 후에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. 대양목재였습니다.